경기도는 전국 최초로 인공지능 전담 부서인 에이아이국을 신설하고 경기도 인공지능 안전과 신뢰 기반 조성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는 등 안전한 인공지능 활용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확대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배태식 기자입니다. 서울일보 삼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경기도는 경기도가 공공기관이 추진하는 인공지능 사업 내용을 도민에게 투명하게 공개하는 경기도 에이아이 등록제를 전국 최초 실행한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 에이아이 등록제는 인공지능 기술이 불투명성과 신뢰 부족 문제를 완화하고 윤리성과 책임성을 확보하기 위해 공공, 공공에서 추진하는 에이아이 활용 서비스 정보를 공개하라는 제도라고 설명했습니다. 공개 대상은 도와 시군, 공공기관이 운영하는 에이아이 기반 사업으로 주요 항목은 에이아이 서비스명 및 운영기관, 도입 배경 및 목적 등이라고 전했습니다. 공개, 공개된 정보는 칠월 둘째 주부터 경기도청 누리집의 경기도 에이아이 등록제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김명기 경기도 에이아이 국장은 에이아이가 행정의 중요한, 중요한 수단을 확대되고 있어 공공이 사용하는 에이아이에 대한 도민의 이해와 신뢰를 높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며 경기도 에이아이 등록제를 통해 에이아이 산업의 책임성과 투명성을 강화하고 윤리성 인공지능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
한편 경기도는 전국 최초로 인공지능 전담 부서인 에이아이국을 신설하고 경기도 인공지능 안전과 신뢰 기반 조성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는 등 안전한 인공지능 활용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확대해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에이아이 등록제에 앞서 올해 오월 경기도, 시군, 산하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에이아이 사업 운영 현황을 전수조사했으며 유월에는 경기도청 누리집 내 전용 사이트를 구축하고 시범 운영을 마쳤다고 전했습니다. 누리집에서는 경기도가 작년 팔월 세계 주요 지방정부 협의체 초혁신기술동맹과 공동 발표한 신뢰할 수 있는 에이아이 발전을 위한 선언문도 확인할 수 있다며 데타에는 대한민국 경기도를 포함해 캐나다 퀘벡, 미국 매사추세츠, 영국 스코틀랜드 등 세계 열여덟 개 지방정부가 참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배태식 기자였습니다. 서울일보 삼 면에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